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살면서 느낀 점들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릴 건데, 제가 이 주제로 영상 찍는 거를 뭐 알만한 분은 아시지만 진짜 상당히 상당히 부담스럽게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제가 찍었는데 지금은 정말 부담스러운 게, 제가 예전에는 뭐 구독자 수도 얼마 안 되고 조회수도 얼마 안 될 때 찍었던 그냥, 그냥 그럴 땐 부담 없이 찍었던 영상들인데, 여러분도 입장을 바꿔서 뭐 친구랑 단둘이 얘기할 때는 되게 막 가벼운 조크들을 할 수 있고, 친구들 네다섯 명이 있는 집단에서는 얘기하는 게 좀 더 조심스럽고, 사십 명, 오십 명 앞에서 강의를 한다면 내 입으로 나오는 얘기들이 좀 정리가 될 것이고, 저는 이제 수천 명, 수만 명이 보니까 심지어는 제가 제일 무섭게 생각하고 제일 존경하고 막 이런 그 심장내과 교수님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이 계시고, 그러니까 제가 진짜 야, 저 신재욱이가 저, 저 돌았냐? 남들 앞에서 어, 살면서 느낀 점들을 가르치고 다니게 이, 이런 꼴이 됐거든요. 그래서 저도 남들 앞에서 이렇게 뭔가 제가 느낀 점들을 막 이렇게, 어, 이렇게 가르치는 느낌으로 얘기하는 게 개인적으로 상당히 부담스러운데, 많은 분들이 지속적으로 요청을 해주시고 있고, 되게 또 뭐 이십 대 초반 중반 이런 분들이 볼 때는 제가 이제 나이가 삼십오를 넘어서 삼십육인데 어떻게 보면 저도 이제 마흔을 향해 달려가는 뭐 어떻게 보면 거의 아저씨잖아요. 이십 대 초중반 뭐 삼십 대 이런 시절을 이제 나름 또 지내본 입장에서 어 뭔가 이렇게 사회 초년생들에게는 그래도 약간의 그냥 지 앞가림은 하는지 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그런 오지라퍼 같은 동네 형이 그냥 뭐 떠드는 거 한번 드러나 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들으셨으면 좋겠고, 저보다 더 많이 살고 경험하고 그런 분들도 영상을 보시는데 제가 뭐 상당히 부담스럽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다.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내 앞가림도 못하면서 남한테 이런 얘기 할 입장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사실 뭐 다이어트 얘기하면 저도 할 말이 없는데, 제가 이제 얼굴은 살이 안 쪄 보이지만 좀 뱃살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살을 좀 빼야 되고 체중 관리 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나도 잘 못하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남들한테 뭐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니까 살을 빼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참 멋쩍은데, 어 저도 뭐 그런 얘기를 어디서 듣고 그런 얘기를 되게 중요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중 관리 하려고 뭐 나름의 부단한 노력을 하고는 있습니다. 특히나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나이대에 체중 관리를 하지 않는 것은 전체 인생을 볼 때 되게 손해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어떤 의미인지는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세 번째 주제입니다. 보험 처리는 원칙대로. 제가 옛날에 엑센트 디젤을 타던 시절에 신차로 출고했으니까 차도 이제 깨끗이 잘 타고 있었는데, 강화도 쪽 어디다가 주차를 해놨는데 그 지역에 출퇴근하는 아주머니가 차를 박았어요. 주차돼 있는 차를. 그러니까 제 차가 받친 거죠. 그러니까 상대 과실 백 퍼센트였습니다. 주차 구역에 주차되어 있었고요. 그래서 그분은 학교 급식 같은 거를 위해서 출퇴근하는 분이셨는데, 그분이 먼저 저한테 제의를 했어요. 어, 조금 비용 때문에 그런데 자기 아는 공업사가 있는데 거기 가서 좀 처리를 해주면 어떻겠냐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뭐 확실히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저도 이제 마음이 되게 약하기 때문에 뭐 어떻게든지 뭐 렌트도 안 하고 그냥 그 원하는 대로 해드려야 되나에 대한 고민을 당시에 되게 많이 했었는데, 어, 저도 여기저기 조언을 얻은 결과 결론은 음, 그냥 보험 처리를 하고 그 보험 처리에서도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원칙대로 받는 게 맞다라는 결론을 얻었고, 결론적으로는 후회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보험 가액을 낮추기 위해서 보험 처리를 하더라도 뭐 렌트를 안 하면 뭐 어떤 식으로 조금 나한테 혜택을 살짝 더 주겠다 뭐 이런 제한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러기 시작하면 뭐 내가 진짜 차가 아예 필요 없으면 상관없지만 불측의 상황이 갑자기 필요할 수도 있고, 갑자기 필요한데 내가 차가 없어서 나의 손해가 더 커질 수도 있고, 그 손해가 어떤 나비 효과에 의해서 뭐 되게 큰 사고가 유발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원리 원칙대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라고 보험이 있는 거고, 보험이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보험이 있으면 어, 사고가 났을 때는 보험 처리를 하고 원리 원칙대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그냥 그대로 받는 게 맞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도 어떤 사고가 났는데 이제 택시가 뒤에서 와서 받았다 그랬어요. 근데 이제 그쪽 사정을 잘 봐주고 나서 보니까 나중에는 오히려 이제 적반하장으로 나와서 더 본인만 스트레스 받고 끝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례가 사실 알고 보면 꽤 있어요. 그래서 자동차 운행하다가 사고가 났는데 보험이 있다 그러면 어, 상대방의 상황을 너무 딱하게 생각하지 말고 보험 처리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라고 있는 게 보험이고요. 그 다음 네 번째 주제입니다. 어, 조금은 좀 희망적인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되게 이십, 삼십 대 사회 초년생들이 되게 어, 힘들 텐데, 뭐 저도 제 나름대로 여건에서 저도 되게 힘들지만, 음, 저도 이제 어렸을 때부터 들어왔던 얘기가 있고 그거를 믿고 있는데 좀 흔들렸는데 그래도 다시 믿고 있는데, 뭐냐면 제가 예전에도 방송에서 얘기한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열심히 노력하면 어, 큰 부자는 못 되더라도 작은 부자는 될 수 있다 라는 믿음을 저는 아직 갖고 있습니다. 사실 열심히 살았을 때 부자가 될 수가 없다라는 그런 상황이라면 정말 되게 좌절스럽겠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상황에서 뭐 시드머니를 열심히 모으고 자기 개발을 하고 정말 열심히 살면, 어, 그 와중에도, 어, 작은 부자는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아직은 믿습니다. 일예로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이 이유도 이 수익이 크다면 크고 뭐 또 작다면 작고 뭐 의미가 없다면 의미가 없고 의미가 있다면 있을 수도 있는데, 저도 이제 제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고, 거기에 대한 믿음은 정말 열심히 노력하면 어, 큰 부자는 모르겠지만 어, 작은 부자는 아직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유튜브를 어느 정도로 열심히 하냐 하면, 저는 제가 뭐 일과 끝난 시간 이후에 거의 웬만한 사람을 만나지 않습니다. 컨텐츠를 찍기 위해서 친한 사람을 만나거나 이런 경우는 있지만, 어, 기본적인 모임에 웬만하면 나가지 않고, 뭐 놀고 싶은 거 안 놀고, 쉬고 싶은 거 덜 쉬고, 자고 싶은 거 덜 자고, 게으름 피우고 있는 시간에 시간만 남으면 컨텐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렇다는 거고요. 그 다음 다섯 번째 주제입니다. 떨어져도 아쉬울 게 없다라는 자신감. 이게 뭐냐면 여러분이 무슨 취업 원서를 내거나 학교에 무슨 원서를 내거나 뭔가 이렇게 지원을 하고 뭔가 apply를 하고 뭐 떨어지고 이런 과정들이 다 있을 겁니다. 이십 대부터 쭉 있죠, 그런 과정들이. 저도 뭐 많이 떨어져 본 경험이 있는데 요즘에 드는 생각은 뭐냐면 내가 뭔가를 지원하고 원서를 냈는데 떨어지면 어떤 생각을 하냐면 떨어져서 정말 슬프다, 어, 내가 왜 부족할까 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어, 일도 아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 내가 원서를 내고 상대가 나를 떨어뜨린 건데 사실 내가 원서를 내고 상대가 나를 붙이냐 떨어뜨리느냐의 문제는 내가 원서를 내는 대상과 나와의 어떤 이런 계약 관계에서 상호 밸런스가 맞으니까 이제 나를 붙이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안 맞는다고 생각하면 안 붙이는 거고, 내 입장에서는 내 가치가 더 크고 내가 더 커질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사실 뭐 나 떨어뜨려도 아쉬울 게 없는 겁니다. 뭐 본인이 정말 자신감이 있으면 뭐 떨어져도 아쉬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뭔가 뭐 입시를 하거나 이러면서 뭐 떨어지거나 이런 일들이 많이 있어도 너무 낙심하지 말고 그냥 약간 좀 굳게 먹고 뭐 네가 아쉽지 난 아쉬울 거 없어, 사실 나도 그렇게 아쉽진 않았어 라는 생각 정도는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그렇게 정신승리만 하고 자기 개발을 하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정신승리에 불과하겠지만, 그렇게 생각하고 그 이면에는 여러분이 부단한 자기 개발과 노력을 통해서 성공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아쉬울 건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면 여러분이 지원한 곳에 떨어져도 일도 아쉬울 건 없습니다. 사실 아쉽지 않아요. 그 다음 여섯 번째 주제입니다. 오늘 그냥 한 개만 더 할게요. 어, 저희 아버지는 뭐, 어, 미국 계열 은행에서 한 이십 년 정도 근무를 하셨던, 음, 그러니까 금융계의 전문가는 아니고 그냥 약간 아는, 뭐 동네 형보단 좀 아는 느낌이죠. 그런 분이셨고 주식으로 소기의 성과를 낸 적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음, 저희 아버지가 하셨던 얘기가 뭐냐면, 어, 이 돈 받고 해야 되는 얘기인데 광고 하나 틀고 봐야겠네. 어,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이게 성경에 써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 얘기를 하셨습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어, 본인이 뭐 정말 주식 갖고 돈을 벌 때는 아무한테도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뭐 친구들은 물론, 자기 배우자는 물론, 아무한테도 자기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거를 여기저기 얘기하기 시작하면 주위에서 이제 간섭이 들어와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삼성 에스디에스인가 뭐 그런 게 엄청 많이 올랐다, 엘지화학이 엄청 올랐다, 뭐 이렇게 치면, 어 옛날에 오를 때 쥐고 있다가 한 삼십 퍼센트 먹고 빠진 사람들이 사실 세상엔 수두룩해요. 우리들은 다 그렇잖아요. 어, 주변에서 난리 쳐요. 너 그거 갖고 있지? 그거 이제 많이 올랐네. 파는 게 좋지 않아? 막 팔어. 지금 팔아야 돼. 막 난리를 칩니다, 주변에서. 그런데 그러다가 이제 또 뭐 떨어지면 또 옆에서 또 훈수 두죠. 아, 내가 팔랬잖아. 어, 지가 알면 지가 다 하지. 전재산 꼬라박고 결과론적으로 뭐 팔아라 사라 뭐 옆에서 훈수 두잖아요. 그러니까 옆에서 그런 행위를 하는 게 사실은 굉장히 많은 방해가 됩니다. 뭐 불안감을 조성하기도 하고 뭐 이래라 저래라 훈수 두고 괜히 욕이나 먹고 뭐 지도 알지도 못하면서 어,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어, 파는 순간까지 그 누구에게도 얘기하면, 어, 안 됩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되게 잘 맞아떨어지는 얘기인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살면서 느낀 점들은 재생 목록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속도로 내 추월차로 계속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